오늘 하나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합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야훼께 드리되. 아멘. 방금 읽은 본문 말씀은 오순절입니다. 오순절에 대한, 오순절에 대한 이야기고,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에 따라 내 행복이 달라진다, 이러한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결국 오순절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봄에 절기는 절기가 있습니다. 봄에 지키는 절기. 그게 뭐냐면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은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그 다음 날이 바로 무교절이고, 유월절을 지킨 그 주간의 첫 주일이 이제 초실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초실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때 보리를 처음 수확합니다. 그 처음 수확한 그 첫 소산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예요. 근데 이 처음 수확한 보리니까 뭐 통, 살이 통통하게 올랐겠습니까? 빈약하고 볼품 없죠. 그 첫 번째 수확한 그 보리를 드리는 절기가 초실절입니다. 초실절. 근데 초실절로부터 오십 일이 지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오순절입니다. 그러니까 오순절은 뭐 하는 절기냐면 본격적으로 보리를 수확하는 절기예요. 그러니까 맥추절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순절은 맥추절, 맥추절은 곧 칠칠절 다 같은 말이에요. 오순절, 맥추절, 칠칠절. 이 오순절 때는 이제 온전한 보리, 살이 통통하게 오른 보리를 수확하고 그 수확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가 이제 오순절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를 보면 오순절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에 대해서 잘 나옵니다. 신명기 십육 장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 하나님 야훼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칠칠절은 뭐라고요? 오순절, 맥추절. 내 하나님 야훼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야훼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이렇게 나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야훼께서 너에게 복을 주신 대로. 야훼께서 너에게 복을 주신 대로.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나라고 하는 사람을 얼마나 축복하셨는가, 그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순절의 의미는 뭐냐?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축복을 기억하여서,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가 오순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감사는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감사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부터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감사는 마음이 없는데 억지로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뭐냐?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는 그 기억의 자리에서부터 감사를 드릴 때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감사요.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감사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리에서 나오는 감사가 성경이 말하는 감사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기억하다예요. 기억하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어떤 것은 반드시 기억해라. 근데 어떤 것은 잊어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명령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편 백삼 편 이 절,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의 그의 모든 은택을 기억해라. 성경은 어떤 것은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것은 기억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 우리가 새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성경은 어떤 것은 기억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어떤 것은 잊어라. 근데 재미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사람은 정반대로 한다는 거예요. 기억해야 될 것은 잊어요. 잊어야 될 것은 기억해요. 원수는 잊어야 됩니다. 근데 원수를 기억하죠. 저 사람이 그때 나한테 상처 주는 말 했지. 저 사람이 나한테 그때 나 괴롭혔지. 원수를 잊지 않고 계속 묵상합니다. 계속 기억합니다. 성경하고 성경대로 살지를 않아요. 성경하고 반대로 삽니다. 어떤 사람을 제가 어떤 여자분을 봤는데 부부싸움만 하면 옛날 일을 꺼내는 거예요.
남편이 잘못했다고 했어요. 미안하다고 했어요. 옛날에 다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지나간 일이에요. 과거에 묻힌 일이 됐습니다. 근데도 부부싸움만 하면 또 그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미안하다고 했는데도 계속 그 얘기를 꺼내니까 어떻습니까? 남편이 자꾸 지쳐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정 가운데 불화가 생기는 거예요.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잊어야 될 것을 잊어야 되는데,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했는데 잊어야 될 것을 기억하니까 그 가정에 뭐가 있어요? 고통이 있더라. 여러분, 상처 준 것은 잊어야 됩니다. 원수는 잊어야 됩니다. 제가 인생을 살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이거예요. 잊어야 될 것을 기억할 때 인생의 고통이 거기에 들어있구나. 근데 성경은 또 반대 경우도 얘기하죠. 기억할 것은 기억해라. 왜 기억하라고 하냐면 그 기억이 우리를 살리니까. 자, 한 가지 간증을 갖고 왔는데 미국에서 제가 읽어드립니다. 미국에서 어떤 한 자매가 병원에서 출산을 하다가 큰 쇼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불렀습니다. 그 목사님이 가서 봤더니 생명은 건졌는데 기억을 상실한 겁니다. 아무것도 기억을 못합니다. 자기가 엄마라는 것도 기억 못하고, 자기가 지금 출산하기 위해서 병원에 온 것도 기억 못하고, 남편도 기억 못하고, 밥을 어떻게 짓는지도 기억 못하고, 커피를 어떻게 타는지도 기억을 못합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영적인 것은 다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녀가 평소에 암송했던 성경 구절들은 그대로 기억합니다. 찬송가 가사들도 그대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담임 목사님 이름도 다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잊었는데 목사님은 기억하는 거예요. 야, 이게 얼마나 황당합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이 자매가 자기가 말씀을 기억하고 찬송을 기억하고 기억하니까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기억력이 점차 회복하게 되었고, 이 사건을 계기로 그 남편이 주께 헌신하여 신학 공부도 하고, 그래서 이 자매님은 목회자의 아내가 되어서 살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잊었지만 잊지 말 것을 기억하니까, 붙들고 사니까 새 인생을 가져다 줬다. 우리는 여기서 질문해야 됩니다. 어떤 기억이 나를 움직이고 있는가? 어떤 기억이 나를 주장하고 있는가? 과거에 상처받은 것이 지금 나를 주장하고 있는가? 아니면 오순절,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여 내가 지금 감사의 사람이 되어 있는가? 어떤 기억이 여러분 주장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기억하다는 것은 결국 무슨 뜻입니까? 다른 말로 바꾸면 바라본다는 거예요. 바라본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오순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바라본다. 어떤 사람은 상처받은 것을 기억 잘합니다. 그 무슨 뜻이에요? 상처받은 것을 계속 바라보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오늘 제목은 이거예요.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과 인생의 행복과 불행이 갈라진다. 결정된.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면서 사십니까? 과거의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를 바라보고 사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바라보며 사십니까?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 이 말씀은 굉장한 지혜가 들어있는 말씀이에요. 다윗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다윗이 자기의 영혼에게 말을 걸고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다윗이 지금 자기의 자아에게 말을 걸고 있다는 거예요. 인생의 불행이 어디서 오느냐? 이게 반대로 뒤집히면 옵니다. 자아가 나에게 말을 걸 때 인생의 불행이 같이 옵니다. 다시요. 자아가 나에게 말을 걸 때. 자아가 나에게 말을 걸 때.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무슨 말인지? 자아가 나에게 말을 건다는 게 뭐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있어요. 어제 상처를 크게 받았어요. 상처를 크게 받고 마음이 너무 힘들고 그리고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침에 깰 때에 어제 상처받은 일이 불쑥 생각날 때가 있어요. 이것은 분명히 내가 생각해낸 게 아니에요. 내가 생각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불쑥 생각이 날 때가 있단 말이죠. 이것이 정확히 자아가 나에게 말을 걸고 있는 거예요. 자아가 나에게 말을 겁니다. 자, 그럴 때 자아가 나에게 말을 걸 때 우리가 귀를 기울이면 자아는 계속해서 말을 걸 겁니다. 계속해서 그 생각이 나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꾸만 뭘 바라보게 되죠? 어제 상처받은 그 사건을 계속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상처받은 사건을 계속해서 바라보는 그 사람의 내면은 어떻겠습니까? 평안이 있겠습니까? 상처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내 마음의 상처는 더 깊어집니다. 미움이 더 커집니다. 그 사람의 마음에 행복이 보입니까? 자아가 나에게 말을 걸 때, 우리가 귀를 기울이면 자아는 계속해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말을 건다는 거예요. 어떤 교회는 자아가 나를 불안하게 하는 사건을 불쑥 말을 걸어올 때가 있죠. 그때 귀를 기울이면 우리는 자꾸만 불안을 바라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마음 가운데 평강이 어디 있겠습니까? 불안하죠. 얼굴에는 근심과 수심이 가득하죠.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아가 나에게 말을 건다, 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이 시편이 우리에게 굉장히 훌륭한, 다윗이 훌륭한 지혜를 가르쳐줍니다. 자아가 나에게 말을 걸도록 놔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하죠? 내가 자아에게 말을 걸죠. 뭐라고 합니까? 내 영혼아 그러잖아요. 다윗이 자아에게 말을 걸잖아요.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여러분, 신앙, 불안을 극복하는 신앙은 무엇입니까? 내가 자아에게 말을 거는 게 불안을 극복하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죠. 내 영혼아, 들어라. 하나님이 너를 위하신다면 누가 너를 대적할 수 있겠느냐? 내 영혼아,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냐? 내 영혼아, 나를 의롭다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의롭다 하신 이니 하나님이시니 누가 나를 정죄하리요? 내 영혼아, 무엇이 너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자아에게 계속 말을 함으로써, 말을 걸음으로써 우리의 시선이 불안을 바라보던 내 시선을, 낙심을 바라보던 내 시선을 어디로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는 거잖아요. 시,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내가 자아에게 시선을 고정하느냐 아니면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느냐, 이 싸움이에요. 내 상황이 힘들 때, 내 상황이 힘들다고 해서 상처와 불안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시선을 돌려서 누구를 바라볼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마음의 불안이 사라지고 내 마음 가운데 감사가 스며들어서 그 인생이 감사의 인생이 된다. 이게 오순절이에요. 오순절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기억할 때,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그 인생은 감사의 인생이 된다. 이게 오순절입니다. 베드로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비교의식이에요. 비교의식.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볼 때 주의 깊게 보면 알 수 있어요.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 보시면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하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버릴지라도 나는 안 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왜 굳이 남을 끌어들입니까? 그냥 내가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배, 주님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만 얘기해도 되는데 베드로는 어떻게 하죠? 굳이 남을 끌어들여요. 다 버릴지라도. 뭐예요? 비교의식. 사도 요한은 주님 버릴지라도, 야고보는 주님 버릴지라도 제, 쟤들과 비교해서 나는 주님 절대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특징은 뭐냐면 비교의식이 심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비교의식이 문제가 뭐죠? 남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남들보다 내가 좀 나으면 우월해지고, 근데 남들과 내가 좀 비교해서 내가 못하면 우울해지고. 그래서 베드로의 특징은 뭐냐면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거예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베드로의 이 비교의식, 자꾸만 남들을 바라보는 이 비교의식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남들을 자꾸만 신경 쓰다 보니까 그 시선이 남들을 바라보니까 누구를 못 봐요? 하나님을 못 보는 거예요. 이게 베드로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베드로가 가장 신경을 썼던, 가장 신경을 거슬리게 했던 제자가 사도 요한이에요. 베드로와 사도 요한은 라이벌 관계란 말이에요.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할 때에 제자들이 삥 둘러 있죠. 근데 예수님의 품에 안겨 있던 제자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사도 요한이에요. 사도 요한은 똑똑한 사람이에요. 돈도 많은 사람이에요. 사회적 지위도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베드로는 어떻죠? 무식하죠. 무식합니다. 가문도 없고. 그러니까 베드로는 항상 사도 요한에 대해서 열등의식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다가 성찬식을 할 때 예수님의 품에 안겨있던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요한이니까 베드로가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내가 수제자인데 어쩌면 예수님은 나보다 사도 요한을 더 사랑하는 게 아닐까? 이런 마음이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베드로를 괴롭혔단 말이에요. 결정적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베드로는 어떻게 하죠? 세 번 부인하죠. 근데 사도 요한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끝까지 따라가잖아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모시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임종 자리를 사도 요한은 지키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어땠죠? 세 번 부인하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사도 요한과 자기 자신을 비교하면 자기가 너무 초라한 거예요. 베드로의 문제가 뭐죠? 베드로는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꾸만 옆 사람을 바라본다는 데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도 똑같은 일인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예수님이 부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려고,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려고 질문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려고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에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때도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또 사도 요한을 신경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어봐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는 사도 요한이에요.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리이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사도 요한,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자, 지금 베드로가 또 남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대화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누구를 바라봐요? 사도 요한, 옆 사람을 쳐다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십니다. 너는 왜 또 다른 사람을 보느냐? 내가 재림할 때까지 사도 요한이 살아있든지 죽어있든지 그것이 너랑 무슨 상관이냐? 너는 이 중요한 순간에 왜 자꾸만 다른 사람을 계속 바라보느냐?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도 베드로랑 똑같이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면 시험에 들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만 그런 것 아닙니다. 우리 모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내가 초라해 보이고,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자기 파괴로 몰아갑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내 속만 상합니다. 저 사람은 저 집은 잘 되는데 우리는 왜 그럴까? 저 집 자녀는 괜찮은데 우리 집 자녀는 왜 그럴까? 그 마음 가운데 감사가 어디 있습니까? 감사가 불만이 되고 찬양이 사라지고 불평이 나오는 것입니다. 남과 나를 끊임없이 바라보는 사람, 남과 나를 끊임없이 비교하는 사람은 아무리 가져도 만족을 못합니다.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마라. 사도 요한과 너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만 바라봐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허락하신 치료의 말씀은 이거예요. 너는 나만 생각해라. 너는 나만 바라봐라. 너는 나만 사랑해라. 그러면 너는 회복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과 나만 생각하면 시험될 것이 없습니다. 불평, 불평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은혜를 작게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부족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 피, 살찌고 피 흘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여기에 못 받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만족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주님 한번 바라보십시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내 마음 가운데 원망 있는 사람들, 질투 있는 사람들, 교만 있는 사람들, 낙심 있는 사람들 왜 그러느냐? 예수님 한 분만 충분히 바라보지 않아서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한눈 팔기 때문에, 세상 보고 사람 보기 때문에 거기서 시험이 오고 거기서 상처가 오고 거기서 불평이 생긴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불평이 있고 낭망이 있고 시기가 있고 예수님 책망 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만 바라봐라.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가 옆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가 환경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는 오직 예수님 한 분에게 달려있습니다. 이게 오순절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축복을 바라보고 주님께 그 시선을 고정할 때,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은혜가 부어지는 인생이 될 것이요. 그래서 감사함으로, 진정으로 주님께 감사해서 감사하는 감사의 인생, 하나님을 감사로 찬양으로 영화롭게 하는 인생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한 분만 시선 고정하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이 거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는 무엇을 바라보며 삽니까? 다른 사람 바라봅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삽니까? 아니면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상처받은 말만 바라봅니까? 낙심을 바라봅니까? 내 마음 가운데 불안을 바라봅니까? 아니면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는 사람입니까? 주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시선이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평강과 희락과 기쁨이 부어져 천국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